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오늘은 채무자 한 분이 저에게 채무통합이 가능하냐고 문의를 주셨는데, 이분의 내용을 보면서 아, 여러분들도 이렇게 대출을 받으면 안 된다 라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오늘 연락 주신 이분의 내용을 보면 현재 일반법인, 일반법인 기업체에서 직장인으로 근무하고 계시고 사 대 보험 되시고요. 입사일이 이천십일 년도 오월 입사를 하셨고 연봉이 약 오천이백만 원 정도 되시는 분입니다. 이분께서는 오늘 처음 저한테 문의를 주신 게 아니에요. 이분께서는 작년 말쯤에 저한테 연락을 주셨었어요. 그래서 얘기를 하시길래 제가 한번 자료를 찾아봤더니만 그 당시 저한테 연락을 주셨을 때는 부채가 은행 한 군데가 삼천만 원, 그리고 또 다른 은행에가 천만 원, 이렇게 사천만 원을 이용을 하고 계셨었어요. 그 당시 연봉이 지금보다는 적을 거니까 어찌 보면 연봉 대비 일금융권 비중이 거의 백 퍼센트 정도 되죠. 백 퍼센트 정도 되니까 더 이상 은행에서 이제 대출이 안 돼서 제 영상을 보시고 이금융권이라도 이용을 하고 싶어서 저한테 연락을 주셨다고 하셨었는데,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이제 저야 사실 이런 분들은 굉장히 고마워합니다. 왜? 은행에만 대출이 있다는 것은 뭐 신용이 좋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금융권에서 대출 쑥쑥 잘 나오죠. 그래서 보니까 제가 캐피탈에서, 캐피탈에서 천만 원을 대출을 해드렸더라고요. 현재 잔액은 팔백오십만 원 정도가 남았는데, 이 당시에 대출이 나왔던 금액이 사천만 원이었습니다. 사천만 원. 내용을 보니까 사천이 나왔는데 천만 원만 이용을 했어요. 이건 아주 잘하신 거죠. 이 뜻이 뭐예요? 내가 아무리 대출이 많이 나와봐라, 나 딱 필요한 것만 쓰겠다, 그 뜻이거든요. 이런 분들은 그 빚을 금방 갚습니다. 이렇게 계획이 확실하신 분들은. 뭐 저한테야 실적이 이거 다 써주면은 실적 올라가니까 좋은데, 어차, 어찌됐든 채무자 입장에서 이렇게 이용을 해야 돼요. 딱 필요한 돈. 그 이상 여윳돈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여윳돈 챙겨놔서 못 하게. 맨날 그런 거 갖고 술이나 먹어볼지. 그러니까 딱 이 금액만 이용했을 때 이분은 아, 굉장히 잘 이용을 하셨다라고 이제 저하고 상담을 마무리를 하게 됐죠. 근데 오늘에서 연락이 왔어요. 연락 온 내용이 뭐냐? 채무통합이에요. 채무통합? 그러면은 당연히 이거 말고 뭐가 또 주르륵 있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대출 뭐뭐 있나요? 하고 여쭤보니까 그 뒤로 카드론이 현재 천사백칠십만 원 정도 남았고, 저축은행 내가 천육백십만 원 남았고, 또 다른 저축은행이가 오백오십만 원이 남았고, 또 다른 저축은행에 삼백이 남았고, 여기에 현금 서비스가 이백이 남았어요. 제가 방금 아까 전에 뭐라 했죠? 이런 분들은 대출 금방 갚으신다고. <laughs> 내 말이 무색하게 만들어 버렸어. 이게 뭐야, 이게 갑자기 몇 달 사이에 카드론 받고 저축은행 받고 찔끔찔끔. 이거 완전 대출 완전 꽝이죠, 꽝. 대출을 많이 받았다고 해서 제가 잘못됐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어쩔 수 없죠. 본인이 뭐 필요한데 뭐 발등에 불을 꺼야 된다면 받아야죠. 연체할 수는 없으니까. 그런데 뭐가 문제예요? 제가 항상 그러죠. 대출은 아까 제가 뭐 필요한 금액만 받으세요. 이건 뭐 가장 중요한 거고, 그 다음부터가 이제 또 중요해요. 이것만 받아가지고 갚아버리면 좋은데 그 뒤로 또 자금이 필요한 경우가 생겨요. 그건 어쩔 수 없어. 그러면 그 다음 대출을 받을 때는 어떻게 하라겠어요? 얘만 딸랑 또 받지 말고 더 여유가 나온다면 얘를 통합을 할 수, 하나로 묶을 수 있게끔 받으세요. 제가 항상 그랬죠. 또 그런데 또 자금이 필요해. 그러면 또 하나만 딸랑 받지 말고 얘까지 통합을 해 하면서 이용할 수 있는지를 보세요. 그 얘기를 제가 항상 드렸어요. 부채를 대출 건수를 이렇게 늘리면 늘릴수록 뭐가 문제냐? 얘 결제해야 되지, 얘 결제해야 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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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다 따로 결제해. 따로, 따로 봐, 완전히. 한 달에 납입금액이, 월 납입금액이 감당이 안 된다는 거예요. 월 납입금액이 많아버리면 어떻게 돼요? 생활비가 부족하잖아요. 생활비가. 생활비가. 생활비가 부족하면 어떻게 돼? 또 대출을 또 받는다니까요? 생활은 해야 되니까. 그럼 어떻게 돼? 이것만 갚는데도 부담스러워서 생활비가 부족했는데 이제 이것까지 받았어. 그럼 이제 갈수록 이제 더 부담스러워요. 월 납입금 더 많이 올라가는 거지. 이제 쭉쭉 올라가는 거지. 이게 통합을 안 하고 따로따로 대출을 받게 되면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이런 얘기 제가 영상으로 몇 번 말씀드렸죠? 이렇게 받아버리면 결국은 본인이 못 버텨요. 어떻게 되냐? 빚을 갚기 위해서 또 빚을 내는 거예요. 또 빚을 갚기 위해서 또 빚을 내는 거고. 나는 생활비가 부족해서 대출을 받았지만 결국엔 내 생활이 좀 더 여유로워지는 게 아니라 이 빚을 또 갚아야 돼. 돈 빌리면 또 갚아야 줄 거야. 생활은 또 그대로예요. 절대 나아지지가 않아. 빚으로 빚을 갚는 거지 이제부터는. 근데 이분 이제 버티다 버티다 이제 못 버티고 연락 주신 거예요, 저한테. 너무 힘드니까. 이제 이거라도 채무를 통합하고 싶어요. 가능하겠어요? 연봉이 오천이백만 원. 자, 은행권 놔두고 이금융권 얘네들만 합하면 이게 얼마가 되냐면 얘네들만 해서 사천구백팔십만 원이에요. 자, 기존의 은행권에 일 금융권에 사천 있고 이 금융권에 거의 오천만 원 있네요. 연봉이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부채가 조금 많기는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잘하면 부채 통합이 가능하실 수도 있어요. 채무 통합이. 그런데 이분은 안 돼요. 왜 안 되느냐? 얘네들을 짧, 얘네까지는 아니더라도 얘네들을 짧은 기간 안에 대출을 일시적으로 다 받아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 나이스. 나이스 신용점수가 확 하락합니다. 최근 대출 이력이 많잖아요. 현금 서비스 돌려막기 하고, 그럼 나이스 점수가 무지하게 많이 떨어져요. 그래가지고 이분은 나이스가 육백육십사 점. 그리고 올크레딧. 올크레딧 점수가 육백육 점. 점수 딱 들어보니까 아, 안 돼요. 시도조차도 하지 마시기. 이 점수면은 채무통합 안 되니까 괜히 조회 이력 남고 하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딱 잘라서 얘기를 했는데 안, 이분이 하시는 말씀, 안 그래도 저도 뭐 어플 그런데 토스나 이런데 조회가 다 안 된다고. 응? 토스 핀다. 하, 이 대출 조회 어플 있죠. 토스, 핀다, 카카오, 그리고 또 뭐 있더라? 자완 그런 데 있죠. 대출 조회 한번 딱 클릭하면 대출이 되는지 안 되는지 알게 되는 거. 근데 그게 단점이 뭐 또 뭐예요? 조회해가지고 결과 나오면 뭐해? 결과 나와서 해당 금융사에 전화해봤자 다시 제조 들어가면 안 나와버려. 대출이 안 나와. 이건 나올 수가 없어. 가장 큰 문제 또 여기서 어플에서 조회 한번 하잖아요. 사십 곳이 넘는 금융사가 한꺼번에 저희가 확 돌아가 버려요.
제가 영상에서 수없이 말하죠. 어플 통해서 조회하지 마시라고. 이 문제예요. 나는 그냥 편하게 클릭, 클릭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근데 조회가 사십 곳이요. 사십 곳이 넘어요. 문제가 한 군데 해본 것도 아니고 두 군데, 세 군데 이렇게 탁탁 해봤어. 이미 백 군데가 넘는 조회가 돌아가 버린 거예요. 제가 이렇게 저금리 대환대출 상담을 받다 보면 올크레딧 이 내용, 내용을 확인하거든요. 거기서 조회 이력 찾아보잖아요. 아, 일 년에 거의 최대가 구백구십구 건밖에 표현이 그 안 나와요. 구백구십구. 그 외에는 이제 더 이상 안 나오고 플러스라고 표시가 돼요. 천 건이 넘게 조회를 한다 이거예요. 그 천 건에서 거의 구십 퍼센트는 이 어플 통해서 그냥 눌러보신 분들이에요. 이거 그냥 심심해서 눌러보는 사람들도 있다니까요. 아, 나는 얼마나 나오나? 돈이 필요한 것도 아닌데 괜히 이제 자부심, 자부심이라 해야 되나? 내가 어디서 대출이 딱 눌러보니까 어디서 얼마, 아, 나는 이런 놈이야. 이렇게 어디서 대출이 나오는 놈이야. 이런 생각으로 그냥 재미삼아 눌러보신 분들도 있고, 제 영상 보고 제가 하지 마세요, 아니면 저하고 통화하셔가지고 그런데 조회하지 마세요 라고 분명히 주의를 줬는데도 그래도 또 눌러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답답합니다. 제 지금 방금 이 얘기 듣고 움찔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 제가 진짜 상담하다가 하, 가장 답답한 게 이거예요. 여기서 조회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아, 모르는 분이 어쩔 수 없어. 모르는 분이야. 뭐 모르었으니까 뭐 하는 것이지. 근데 영상 보고 알면서도, 제가 그렇게 주의를 줬는데 알면서도 혹시나 하고 눌러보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 답이 없습니다. 과다조회로 그냥 계속 힘들 수밖에 없어요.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자, 이분의 경우 이제 엉뚱한 대로 또 수사인데, 이분의 경우에 신용점수가 낮아가지고 안 돼. 그런다고, 그러니까 또 이분이 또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통대안이 그러면 될까요? 그런 거예요. 통대안. 통대안은 안 되죠. 해서도 안 되고, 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되고. 왜? 은행 대출 유급요건이 사천이잖아요. 연봉이 오천이백. 회사가 일반법인. 일반법이면 사천만 원이면 많은 금액은 아니지만 적은 금액도 아니에요. 근데 통대안 이거 싹 밀어가지고 다시 은행 갔는데 은행에서 사, 오천 나와봐. 뭔 의미가 있어? 개인이 아까운 수수료만 날린 것이. 통대안 해서도 안 돼. 고객님한테는 얘기했어요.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 점수 오를 때까지 일단 기다렸다가 그때 가서 채무통합을 가능한지 한번 저희가 조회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이 점수가 올라면 어떻게 해야 되냐? 당연히 연체 안 해야 되고 더 이상 대출 안 받고 카드론 현금 서비스 이거 이용 안 해야 되고, 이용 중인 카드론은 어쩔 수 없어요. 이건 그냥 그대로 끌고 왔어요. 왜? 더 이상 안 받을 거니까 상관없어. 신규, 신규 대출 발생 안 하니까 카드론은. 근데 현금 서비스는 틀리잖아요. 이건 다음 달에 일시적으로 다 상환하고 다시 또 받아요. 돌려막기 하면. 그러면 또 신규, 대, 신규 대출 또 발생돼. 신용이 또 떨어져. 이건 안 돼. 현금 서비스는 고객님이 어떻게 해서든 없애야 됩니다. 그래야지 신용 점수가 올라가요. 마지막으로 이런 조회 절대 하지 마시고 점수 올라가고 나면 그때 다시 연락 주세요. 그때 확인해 드릴게요. 이렇게 상담을 안 해드리고 마무리 쳤어요. 이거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지금. 도저히 못 갚겠다. 그럼 뭐, 아니면 이건 개인회생이나 신용회복 신청하시든가. 뭐, 나 이번 달부터 연체하게 생겼어요. 그럼 이제 개인회생이나 신용회복이죠. 방법이 없죠. 자, 오늘은 일반법인 기업체. 아, 이거 필요 없어요. 직장, 직장이고 간에 다 필요 없고. <laughs> 대출을 어떻게 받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처음 은행, 이건 당연히 일금융권 무조건이에요. 첫 번째, 무조건 여기서 받고, 두 번째, 이제 더 이상 안 나온다. 이금융권 아주 좋아요. 딱 그것도 필요한 금액만 해요. 아무리 많이 나왔자 필요 없어. 남, 내가 쓸 것만 쓸 거야. 필요한 금액만 쓸 거야. 이거 아주 좋아요. 그리고 나서 또 자금 필요하면 세 번째가 어떻게 됐냐. 세 번째는 기존에 받았던 이금융권을 하나로 통합을 하면서 이용할 수 있는 거. 세 번째. 네 번째, 또 자금이 또 필요해. 그러면 기존의 거 또 통합하면서 이용할 수 있는 거. 이렇게 대출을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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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받아버리지 말고 어찌됐든 대출 건수를 줄여가면서 묶어가면서 묶어가면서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결국에는 월 납입 금액이 불어나서 생활이 힘들어지게 되고, 그러다가 추가로 이제 생활비 명목, 그러다가 이제 빚 갚기 위해서 가면 갈수록 대출은 더 늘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용은 반드시 대출은 가능한 통합을 하면서 받으시라는 그런 내용이고 꼭 명심하셔야 돼요. 이것 저한테 문의 주신 대부분의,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내용입니다. 사실. 이분은 그나마 은행에서 좀 받아 다행이지. 자, 오늘 내용은 꼭 숙지하셨다가 대출 받는데 기억해 두셨다가 이런 방식으로 꼭 이용을 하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